Alderaan chose destruction.
제국이 개발한 최종병기 데스스타에 의해 얼데란 행성은 한방에 파괴되어 버립니다. 폭발에서 겨우 살아남은 얼데란의 난민들은 뿔뿔이 흩어져 도망치기 시작하고 다스베이더는 이 난민들을 반란군으로 규정하고 추격해 모조리 없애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이 명령을 받은 것은 제국 소속 헬릭스 편대의 대장 린든 제이브스입니다. 하지만 어딘가 불편해 보이는 제이브스의 표정. 헬릭스 편대는 난민 수송선을 색출하기 위해 출격하고 이때 어디선가 날아와 편대를 공격하는 반란군의 엑스윙 편대.
Pilots down. We have rebel X-Wings on sensors.
그들을 추격하자 호위를 받아 도주 중이던 난민 수송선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There. The convoy. Prepare to fire.
난민을 향해 발포하려는 제국군 편대. 그런데 이때
They disabled my ship.
누군가의 공격을 받아 제국 편대가 무력화되는데
Sorry, Teresa. After Alderaan, I can't ignore what the Empire's become.
뒤따라오던 린든 제이브스였습니다. 그는 무고한 난민들을 학살하려는 제국의 환멸을 느껴 제국을 배신하고 반란군의 편에 서게 된 것이죠. 믿고 따르던 지휘관의 배신에 분노하며 그를 추격하던 제이브스의 부관 캐릴. 하지만 뛰어난 전투기 조종사인 제이브스는 추격을 피해 난민선과 함께 행성을 빠져나갑니다. 그런데 그의 앞에 엄청난 규모의 제국 함대가 나타납니다. 한편 같은 시각 반란군 연합. 정체를 알 수 없는 희미한 구조 신호를 받습니다. 기어 라크마 제독은 근처를 정찰 중이던 에코 편대를 급파하고 몰려드는 타이파이터들을 격추하고 난민 수송선과 린든 제이브스를 구출하는 데 성공합니다. 4년 뒤 영원할 것만 같던 제국군은 루크 스카이워커라는 전설적인 제다이의 등장으로 엔도 전투에서 황제와 다스베이더를 모두 잃고 몰락의 길을 걷게 됩니다. 이에 반란연합은 신공화국의 건립을 선포하고 다시 한번 은하계의 질서를 되찾으려 하지만 제국군의 잔당들은 그동안 축적된 막강한 함대들을 이용해 결사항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느덧 신공화국의 지휘관으로 임명된 린든 제이브스, 스타호크 프로젝트라는 비밀작전을 지휘 중입니다. 이 비밀작전에 투입된 뱅가드 편대, 그들에게 주어진 임무는 제국군의 주력함 스타 디스트로이어급 빅토러모를 포획하라는 것. 임무의 자세한 사항은 극비 기밀사항이지만 스타호크 프로젝트의 성공을 위해서는 스타 디스트로이어급 함선을 반드시 멀쩡한 상태로 포획해야만 한다고 합니다.
작전 지역으로 출격한 뱅가드 편대. 빅토럼호는 이미 선발대인 탈루스 그룹의 공격을 받아 반쯤 박살이나 빌빌대고 있습니다. 뱅가드 편대는 빅토럼의 조준 시스템을 무력화하고 선체에 구멍을 뚫어버립니다.
Right in the trash chute.
이곳을 통해 특공대가 진입하고 빅토럼호를 접수하는 데 성공합니다.
We're in! Taking control now! <laughs> That Star Destroyer's taken down its own carrier. What a sight! You can take it from here, Vanguard. I'll escort Talus Group to safe harbor.
제국의 추격을 따돌리고 빅토럼호를 이끌고 도달한 곳은 위험천만한 소행성지대 린갈리 네뷸라 지역에 세워진 나디리 조선소.
General Syndulla.
Hello, Vanguard. Welcome to the Nadiri Dockyards.
그리고 이곳에서 제국에 대항하기 위한 신공화국의 비밀병기 스타호크가 건조되고 있었습니다.
That's why we've been gathering Imperial ships. To build this.
한편 제국군 타이탄 편대의 지휘관이 된 캐릴 대위, 신공화국에 잠입한 첩자로부터 스타호크 프로젝트에 대한 첩보를 입수합니다. 하지만 프로젝트의 세부 사항은 모두 기밀로 처리되어 있는 상황. 캐릴은 타이탄 편대를 출격시켜 신공화국의 수송선을 몰래 미행하게 하고 마침내 신공화국이 비밀리에 준비하던 스타호크 프로젝트의 실체 나디리 조선소를 발견합니다.
Ha! The scan worked, Titan. That convoy's navicomputer had the sector and system we've been looking for.
싱글벙글 신공화국 때려잡을 생각에 기함 오버시어를 이끌고 달려온 캐릴.
We've drawn it in.
그런데 순간 싸한 분위기를 감지합니다. 이미 스타호크 전함의 프로토타입이 완성되어 있습니다. 타이탄 편대가 뒤쫓았던 수송선들은 제국군을 이곳으로 유인하기 위한 함정이었습니다. 좆됐음을 감지한 캐릴은 급히 타이파이터들을 불러들이고 하이퍼드라이브를 가동해보지만 스타호크의 견인광선에 붙잡힌 선체는 꿈쩍도 하지 않습니다. 간신히 모든 전력을 동원해 하이퍼드라이브에 성공하지만 큰 피해를 입은 오버시어 함선은 원하던 좌표까지 도달하지 못하고 인근에 불시착하고 맙니다.
Where are we?
Outer Rim, Remedic System, Grid L42.
급히 주변에 주둔 중인 제국군에게 조난 신호를 보내고 근처에 있는 군수품 창고를 지키던 그람 대령이 응답합니다. 캐릴은 함선의 수리와 재공격에 필요한 무기 보급을 요청하지만 그람 대령은 빠꾸가 없는 사람이었으니
No. The Emperor assigned me to this depot. I decide how its resources are used.
스타호크? 그런 건 모르겠고 내 구역에 들어왔으니 네 함선 내 거를 시전합니다.
That is
베이더 경이 살아계셨다면
Consider yourself exiled.
The overseer was sent on this mission by Admiral Sloane himself.
상상도 못할 트롤짓. 하지만 이미 몰락해가는 제국에서
Admiral Sloane isn't here, Captain. I have rebel guerrillas to deal with. And now,
상식적인 대응을 기대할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마침 반란군의 함대가 군수품 창고를 공격해오고 캐릴은 타이탄 편대를 출격시켜 창고를 방어하는 척하면서 오히려 자기가 털어버립니다.
We'll protect his depot, and if his munitions get lost in the crossfire.
트롤에는 트롤짓으로 대응하는 캐릴, 고장난 오버시어도 수리하고 스타호크를 파괴할 무기까지 빵빵하게 보급을 마치고 싱글벙글 다시 나디리 조선소로 향합니다. 스타호크를 지키기 위해 필사적으로 맞서는 공화국의 함대를 격파하고 스타호크의 하이퍼드라이브 엔진까지 파괴하는 데 성공합니다. 이제 발이 묶여 도망갈 수도 없는 스타호크. 캐릴은 스타호크를 향해 최후의 한방을 발사하는데 이때 갑자기 스타호크 앞으로 나타나 몸빵으로 미사일을 막아내는 함선, 린든 제이브스가 이끄는
I'm here now to recycle it. If there's anything you want to say.
기함 템페스트호입니다.
All stations! Fire on that ship!
전 상관이자 배신자인 린든을 다시 만나자 극대노하는 캐릴, 템페스트함을 향해 모든 화력을 쏟아붓지만
Launch scramblers.
방어막과 미사일 교란 시스템을 이용해 끝까지 버티는 템페스트함.
Titan, pull back. They've scrambled our missile guidance systems.
스타호크는 어차피 하이퍼드라이브가 고장나 멀리 도망칠 수 없다고 판단한 캐릴은 함대를 불러들여 재정비를 하게 되고
Won't escape this time.
이 틈에 스타호크와 템페스트는 거북이처럼 기어 근처에 있는 갈리탄 위성으로 도망가 잠시 숨을 돌립니다. 하지만 캐릴의 판단대로 하이퍼드라이브가 고장난 스타호크는 더 이상 도망칠 수가 없는 절망적인 상황. 제이브스는 스타호크의 승선에 있는 기술자들이라도 구출해 미래를 도모하자는 작전을 세우고 자신이 직접 스타파이터에 올라 미끼가 되기로 합니다.
Friends, years ago the rebellion welcomed me. Today, I feel honored to join the fight.
Sir, you can't.
Have faith, Keo. Besides, if there's one person who can keep Jarissa's attention, it's me. I need you to lead our defenders. The future of Project Starhawk and maybe the New Republic itself is in your hands.
All due respect, sir, you won't last a second out there alone.
Alone? No. But thanks to you, I've been able to call in some help.
Commander Javes, this is Anvil Squadron. We got your message. We're here to help.
Good luck, Vanguard. And may the Force be with you.
곧이어 재정비를 마친 제국군이 다시 한번 스타호크를 추격해오고 필사적으로 부딪히는 양측의 함대, 제이브스의 눈물겨운 활약으로 스타호크에 남아있던 기술자들 모두 구출하는 데 성공하지만 제이브스는 결국 제국군의 공격을 받아 스타호크와 정면 충돌하고 맙니다.
It's done.
린든 제이브스의 사망과 폭발을 앞둔 스타호크를 보며 승리를 자축하는 제국군.
Imperial ships, prepare to withdraw.
하지만
Clear the way!
스타호크와 충돌한 제이브스는
Commander!
기적적으로 스타호크 내부에 불시착해 생존해 있었습니다. 그의 마지막 작전은 폭발 직전인 스타호크를 갈리탄 위성의 핵과 충돌시켜 거대한 폭발을 일으키는 것. 그 정도 규모의 폭발이라면 근처에 있는 제국군 함대를 쓸어버릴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엔진이 파괴되어 동력을 잃은 스타호크, 내부에 있던 제이브스는 견인광선을 가동하고 공화국의 코르벳 함선 두 대가 견인광선에 들어가 마차를 끄는 말처럼 스타호크를 위성의 핵으로 끌고 갑니다. 스타호크를 필사적으로 호위하는 뱅가드 편대, 마침내 제이브스의 계획대로 스타호크는 갈리탄 위성과 충돌하여 거대한 폭발을 일으키고
Vanguard Squadron, get out of there! No one panic. Follow me.
Vanguard, punch it.
신공화국의 함선은 폭발 직전 하이퍼드라이브를 가동해 무사히 빠져나옵니다. 비록 프로토타입의 스타호크는 파괴되었지만 신공화국은 이번 프로젝트에서 얻은 데이터와 살아남은 기술자들을 이용하여 계속해서 스타호크급 전함을 생산할 수 있게 되고 제국이 멸망할 때까지 용감하게 싸울 것을 결의하며 스타워즈 스쿼드론의 이야기는 막을 내립니다.
The war is on. As we emerge from the darkness of Imperial oppression into the light of a new era.